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십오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를 보시면 첫째 항이 자연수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에이엔이 홀수면 이의 에이엔제곱, 에이엔이 짝수면 그것의 반이 그 다음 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이육 더하기 에이칠이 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에이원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시작하겠습니까? 에이칠, 에이육 관계를 활용해서 역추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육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나누어서 먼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육이 짝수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육이 이케이라고 하면 에이칠은 이분의 일 에이육, 에이육 해줘서 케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육 더하기 에이칠 하면 삼케이가 되는데 그 삼케이가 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케이는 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육이 몇이라는 뜻입니까? 에이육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뭘 하겠습니까? 가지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이육이 이라고 했습니다. 에이육이 이면 에이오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뭐가 있겠습니까? 에이오 홀수이면 이의 일 제곱하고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짝수이면 두 배가 되니까 에이오는 사가 되겠습니다. 에이오가 일인 경우 에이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사를 찾으면 이 경우는 영이 돼야 되는데 성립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사를 찾으면 두 배니까 짝수 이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우 에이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삼은 일 해서 홀수 맞고 에이삼은 사 두 배 하니까 짝수 맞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삼이 일인 경우 또 한번 해보는데 에이이가 뭐가 되겠습니까? 영이어서 성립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이가 짝수인 두 배가 되는 경우는 또 만족하겠습니다. 이 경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에이, 에이이가 몇이 되겠습니까? 이의 이 제곱해야 사가 되니까 이 경우 짝수여서 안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이는 두 배 하니까 팔 짝수 괜찮습니다. 그러면 영인 경우는 없고 다시 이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일은 몇이 되겠습니까? 일 홀수 맞습니다. 에이일은 사가 돼서 또 맞겠습니다. 또 에이이가 팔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일이 삼이어서 이의 세제곱 홀수 맞겠습니다. 이 경우는 십육 해서 짝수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뭐 해보겠습니까? 에이오가 사인 경우도 또 똑같이 가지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에이오가 사인 경우 에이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사 홀수라고 해서 이의 거듭제곱으로 하면 이가 돼야 되는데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이 경우 에이사는 두 배 하니까 팔 만족하겠습니다. 에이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경우 삼하고 만족하고 이 경우는 팔이 십육하고 만족하겠습니다. 삼 에이이 찾아보면 만족하는 경우가 없겠습니다. 자연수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그 다음은 두 배가 되는 에이 이를 찾으면 육 짝수 만족하겠습니다. 이 경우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경우 에이 이는 사가 되는데 짝수니까 안 되겠습니다. 에이 이 찾으면 삼십이 짝수여서 맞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를 해보면 에이 일은 몇이 나타나겠습니까? 이것도 자연수 아니어서 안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A는 육이 십이 하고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우에 에이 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의 오 제곱 홀수 맞습니다. 이 경우에 A는 육십사, 에이 원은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 육이 홀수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육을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칠은 어떻게 표현됩니까? 에이 칠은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표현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삼이 되는 K를 체크를 해보면 K는 일밖에 없겠습니다. 따라서 에이 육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에이 육이 지금 몇입니까? K가 일이면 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오는 영이 되거나 영은 우리 만족하지 않습니다. 에이 오는 이가 되겠습니다. 에이 오가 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이 육이 이일 때 했던 과정을 바-, 반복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에이 오, 그럼 여기가 에이 사, 여기가 에이 삼, 여기가 에이 이, 여기가 에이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일이 될 수 있는 값은 뭐가 있습니까? 이하고, 어, 여기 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하고 팔하고 그 다음에 육이 있고 삼십이, 네 개가 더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뭘 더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하고 핑크색으로 칠한 부분들을 전부 더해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구한 값들을 전부 더해보겠습니다. 일하고 사하고 삼하고 십육 그리고 십이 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하고 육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하고 팔하고 육 그리고 삼십이가 있습니다. 전부 한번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더하면 몇이죠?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더하면 십칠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십사에 사십팔 그리고 이걸 두 개를 더하면 사십일이 되겠습니다. 더해주면 오가 되고 여기 팔 해서 삼이 되겠습니다. 하나 넘어가면 백오십삼, 정답은 백오십삼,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십오 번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였습니다. 역추적해서 에이 원들 찾아서 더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